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적 싸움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저항은 영적 싸움에서 없어서는 안 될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말씀드렸죠? 최대의 공격은 최대의 수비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는 저항이라고 그랬죠. 뭐 저항이라는 표현이 맞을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영물인데 사단은 우리 육신을 입은 우리 육신이 싸운다는 게 정말로 싸우면 안 되는 상대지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으니까 우리가 싸울 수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거지. 그거 하나님 도움 없으면 우리는 그 뭐 백전백패할 수 있는 대단한 존재죠. 그러니까 저항한다는 표현을 할 수 있지요. 최선의 방어는 계속적인 공격입니다. 여기서도 얘기하네요. 영의 힘으로뿐 아니라 의지로도 저항, 적에게 대항하여야 합니다. 사단을 물리치는 것을 제가 여러분한테 앞에 시간에도 여러 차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이 영성훈련 초기 때는 사단이 공격을 하는지 참 말도 못하게 공격을 하더라고요. 어쨌든지 하도 밤에 그 저 못살게 굴어서 싸서 그 저 십자가 근무로다 십자가 목걸이를 해서 목에 걸고 잤다니까요. 그런데도요 십자가 목걸이 걸어도 소용없더라고요. 그 아, 그래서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제가 그 저 태백에 있는 그 토레이 신부님 계신 예수원이라는데 거기를 몇 번 갔었는데, 거기서 파는 그 가운데 이게 새카맣게 이게 저 나무에 심같이 박힌 그 또 특별한 특이한 나무래요. 거기밖에 없는 나무래요. 그걸로 만든 십자가도 있어요. 그걸 다 저 제가 갖다 걸고 자고 그랬어요. 그래도 소용없더라고요. 무슨 소리냐? 우리가 어찌할 수, 어찌할래 어찌할 수가 없는 존재들이 그, 그런 존재가 사탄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권능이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고 물리칠 수 있는 것이지 절대 못 이기, 못 이기더라고. 그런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영적 싸움을 계속해서 십육 년 전이지요. 해보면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됐냐면, 이것들이 그냥, 아니, 그냥 수시로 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대화도 하고 그래요. 너 뭐하러 왔냐? 어, 저, 내 일이니까 왔지. 그래요. 좀 오지 좀 마라. 아, 나 너희들 정말 싫다. 그러면서 나 너희들 싫어하는데 왜 자꾸 너희들 자꾸 이렇게 와서 나를 이렇게 못 살게 구냐. 그러면서 막 내가 너희들, 내 자신이 너희들을 싫다고 막 그랬더니요.
얼마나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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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단 마귀들이 싫어하는지. 야, 내가 내 자신이 의지를 들여서 그들이 싫다고 거절하고 거부하는 것이 굉장히 저들이 부담이 되는가 봐요. 말도 못하게 싫어하더라고요. 아하, 이것들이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막 아주 선언을 했어요. 나는 너희들이 나한테 와서 환경을 흔들고 나 자꾸 못 살게 굴라고 자꾸 계속 이렇게 공격하는데 난 너희들 공격하는 것을 받아주겠다고 말한 적도 없고 의지적으로 시인한 적도 없고 너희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은 백 퍼센트 불법이다. 왜 자꾸 너희 나한테 불법하나. 너희 불법을 행하는 이 사단 마귀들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봐. 이렇게 하면은 그냥 꼼짝도 못하고 쫓겨가는 걸 제가 여러 차례 경험을 하면서 무슨 소리냐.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의지, 의지를 들이면서 우리가 입으로 저도 저것들이 오는 것을 깨닫고 느껴질 때 센서로 알아졌을 때 우리가 실제로 지정의를 들여서 그들에게 거절하고 거부함을 통, 저 선언하고 그들에게 선포를 하면 사단 마귀가 맥도 못 추더라고요. 맥이 힘이 쏙쏙 빠지더라고요. 그런 경험을 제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초기에 있는 분들은 굉장히 영적 전쟁이 심할 거예요. 지금 영적 싸움을 나누는 시간이니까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의지를 들여 지정의를 들여서 그들에게 막 거절하고 거부하는 것을 선포하십시오. 선언하십시오. 그들에게. 굉장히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면은 꼼짝 못하고 갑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다가 한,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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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보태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의 권세가 있, 어마어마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권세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권세 있는 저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단과 마귀에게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고도 할 수 있지만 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지정을 해서 그리 가라고도 할 수 있는 힘이 있대요. 내가 어디서 그 저 간증을 듣고 대단한 분이 말하는 걸 들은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뒤로부터 어떻게 했냐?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옥으로 떨어질지어다. 이렇게 물리치는 기도를 했어요. 기, 그 명령을 했어요. 근데요, 지옥으로 떨어지라고 하니까 정말로 싫어하더라고. 사단 마귀가. 지옥으로 떨어지라는 거는 사단 마귀도 정말 싫, 최고로 싫어하는 단어인가 봐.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너 오지 마. 자꾸 와서 나 못 살게 그러니까 지옥으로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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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명령하는 권한이 있는 거 알지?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너, 너들 무조건 지옥으로 저 떨어뜨릴 거니까 내 근처로 오지 마. 막 이러면서 막 제가 그것들한테 막 혼내키거든요. 굉장히 싫어해요. 지옥으로 떨어지라고. 지옥을 지명해서 떨어지라고 명령을 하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참고하셔서 해보십시오 하셔서 그것이 성령님한테 여쭤보기도 하고 해서 분별되어서 맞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도 지명해서 거기에 떨어지라고 명령하십시오. 해보십시오. 무척 싫어하더라고. 지옥으로 떨어지라고 그러니까. 그런 경험이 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번 나눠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방어는 계속적인 공격입니다. 대항한다는 말은 압력을 받음이 없이 자유롭게 투쟁, 투쟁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영으로 싸운다면 적은 패주하고 말 것입니다. 당연하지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양자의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들이 어떻게 할래 할 수가 없어요. 괴롭기, 괴롭게 할 뿐이지. 그러니까 욥기에서 보면은 그 저 사단이 두루 다녀서 하나님한테 보고하러 왔는데 욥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이 동방의 의인을 아느냐. 그러니까 얘기하면서 하잖아요. 거기서 얘기할 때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단이 예? 하나님이 돈 주시고 그래서 그렇지 욥이 그럴 리가 있냐. 그러니까 그럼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욥을 막 그 병 주고 막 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보면은 그 저 욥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꼭 말씀하실 때 그 허락을 하면서 꼭 끝에 달고 달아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그의 생명에는 손을 대지 말아야 해요. 무슨 소리냐? 그걸 제가 쭉 경험하고 분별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별을 받아보면 어떤 거냐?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고, 고난하고 고통하게까지는 사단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사단의 고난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사실은 우리가 깨어서 정확히 센서가 아, 저 작동이 잘해서 사단이 덤벼들면 그 자리에서 딱 치면 그 자리에서 그거 물러요. 못해요. 병 못 줘요. 저는 그렇게 그렇게 확신하는 사람이에요. 병 걸리는 건 우리가 깨어 있어서 그것들을 사단을 우리가 잘못 어느샌지 모르게 우리 안에 진을 치고 자리를 꽈리를 틀고 안게 만들었기 때문에 병도 걸린다고 저는 보는 것이지, 우리가 바르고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에 서 있으면 그것들이 오면 센서가 있어서 딱 느껴지면 바로 내치면 바로 저 우리 안으로 못 들어와요. 그러면 병 안 걸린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 제가 감기 걸릴 때는 꼭 신호가 와요. 감기 들라 감기를 가지고 사단이 올 때는. 그럼 여기가 찌릿찌릿한 데 있어요. 어? 이거 봐라. 이거 또 왔네? 너 뭐하러 왔어? 가! 그러면 그냥 가요. 여러분, 제가 진짜로 감기를 십육 년 영성훈련 했는데 어, 나도 모르게 내가 잘못 센서 작동이 안 돼가지고 방심해서 코가 밍밍밍밍 해진 것은 제가 기억하기로 한 두세 번 있는 것 같아. 감기 걸린 건 아니고요. 그러면 이제 이 밍밍밍 해지면 그때부터는 오는 거 알으면 그 자리에서 톡 가! 그러면 싹 가는데 물리치는데 들어오면 그때부터 힘들더라고요. 코가 밍밍밍 해지기 시작하면 삼 일은 땡기고 밀고 해야 겨우 물리쳐서 거기서 코맹맹 하다가 말고 말고 그랬어요. 감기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저는. 왜냐? 그걸 경험하고 체험한 바로 의하면 무슨 소리냐. 욥기에도 보면 거기 나오거든요. 예? 하나님이 허락하시기 때문에 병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심도 있을런지 모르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관리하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되면 저는 병도 안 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출애굽에서 병 걸렸다는 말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한테 죄 져서 이리 죽고 저리 죽고 맨날 죄의 대가로 죽는 거는 나와도 거기 거기서 병 걸려 죽었다는 소리는 별로 없어요. 미리암이 뭐 모세한테 잘못했다가 문둥병 걸렸다 낫기도 하고 뭐 그런 건 있어도 병 얘기는 나는 못 봤어요. 무슨 뭐 말씀이냐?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되면 우리가 우리의 이 성전이 온전해지고 성전이 온전해지면 사단이 이 안에 자리를 못 잡으면 결국은 병도 안 생기지 않겠나. 안 생기는 것이 맞겠다. 이렇게 저는 분별을 했어요. 그리고 거기 욥기에도 보면 생명은 손대지 말라. 생명은 길, 길이는 하나님이 정해진 길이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방 죽을 것 같이 아픈 사람이 수십 년 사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어요. 근데 하나도 안 아픈데 아침에 저, 저 저녁 때 자다 보면 그 다음날 아침에 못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명의 길이는 하나님이 끊는, 끊고 하나님이 거두시는 것 같아요. 이 길이기는 아무도 손댈 수가 없는 거야. 하나님의 소관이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소관인 것 같아요. 천국과 지옥 가는 것도 하나님의 전적인 소관인 것처럼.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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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분별이 되어진 대로 깨달아진 대로 여러분들과 나눠본다면. 그렇다면 이제, 이제 이런 걸 서로 우리가 교통하고 교제하면서 여러분들이 듣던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냐. 빨리 우리 안에 이 성전을 깨끗게 해서 싹 치운다고 그러면 병도 정리돼야 맞아요. 정리 안 될 수가 없어요. 왜냐, 내 안에 더러운 거라는 거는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순식간에 날아가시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 안에 내주 내재 하시기 시작하면 더러운 것들은 저절로 밀려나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평안과 안식이 들어오게 되고, 그러다 보면 건강도 주시는 거예요. 안 될 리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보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체험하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수에게 공격을 허락하고 반격을 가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은 틀림없이 침체되고 깊이 하강하여 여러 날이 지나야 패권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다.
원수에게 저항하지 않는 영은 대개 억압되어 있는 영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저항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저항해야 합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말씀은 그에게 영과 생명이 됩니다. 따라서 그는 이 말씀을 저항하는 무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성도는 원수의 거짓말을 피하기 위하여, 거짓말을 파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유익하게 사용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영의 세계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있지요. 있지요. 응? 우는 사자처럼 찾, 찾고 다닌다고 그러잖아요. 비록 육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전투는 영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들에 의해 감지되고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걸 감지하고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원수에게 기만당하고 매여 있는 많은 이들은 거기서 벗어나야 합니다. 죄와 자기의, 자기의 의에서만 해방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경험에 얽매여 있는 많은 이들도 해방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초자연적인 일을 하면 그, 그것들이 자꾸 시켜, 이렇게 경험하게 해주면 그게 막 대단한 신인 것처럼 생각해서 그거에 매달리거든요. 타종교 어, 스님들도 그 기적 같은 일을 행하고 해요. 그 얼마든지 이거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사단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거에 매인다는 소리예요. 거기서도 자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초자연적인 일과 사단이 하는 초자연적인 일, 일은 그 결과를 보면 반드시 차이가 나요. 결과가 절대로 다릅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빨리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현상에서 분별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호기심과 유쾌한 감각이 오리라는 기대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것들이 거룩하고 의로운 생활이나 영적인 일에 비추어 볼 때 참되고 지속적인 결과를 낳지 못하고 교만을 조장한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초자연적인 일을 하게 되면 내가 누군데 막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큰일 날 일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죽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다가. 악령들이 성도를 기만하는데 성공하면 이들은 성도 안에 하나의 발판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리 잡기 시작한다니까요. 이 안에. 그때부터 자리 잡기 시작하면 골치 아파요. 왜냐하면 맨날 예를 들어서 사단에, 사단 속에서 그 안에서 아예 그냥 늘 그냥 죽치고 살았던 사람 같으면은 그냥 아예 맨날 있었던 거니까 별건데, 영의 사람이 돼서 이게 깨끗이 어느 정도 됐는데 다시 들어와서 자리 잡으면 이때부터는 물리치기가 무척 힘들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예민해지셔서 정말로 그냥 우는 사자처럼 저놈들도 덤비, 저, 저 잡아먹으려고 덤벼들듯이 우리도 그냥 정신 바짝 차려서 그것들 언제 오는지 눈, 눈 부릅뜨고 알아서 내, 못, 자리 못 잡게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특히 영적 싸움 초기 때 하는 사람들은 막 정신 바짝 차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도로 밤, 밤 새야 돼. 기도로 날밤 새워가면서 살으셔야 돼요. 그래야 영, 정, 영이 예민해지고 성장해지고 성숙해져요. 성장하고 성숙해져야 그런 일들이 저, 훨씬 적어져요. 하루에 한 번 온다면 한 달에 한 번 오든지 자꾸 이렇게 해서 줄어들어야 돼요. 그렇게 우리들이 어느 정도 저쪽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그들이 못 와요, 잘. 이 기지로부터 원수는 점차 자기 영토를 확장해 나가고 마침내는 성도를 육신 안에서 행하는 사람으로 다시 만듭니다. 어느 새인지 모르지만 꽈리를 트고 딱 앉았다 하면은 우리가 대책 없이 저 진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알아, 알아가지고 그것을, 그것들을 대적하고 이겨야 되는 것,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